네, 안녕하세요. 탱글데이즈 리본콩콩입니다. 네, 6월 달에는 저희가 소통도 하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심심해 하시지 않게끔 조금 관리를 좀 하는 차원에서 또 6월에 무료 챌린지를 열 수 있게 되었는데 어떻게 하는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첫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준비물은 이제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이제 종이, 저 같은 경우에는 젠탱글 전용지 여기 사각형인데 정사각형 5cm짜리 네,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다 쓰기는 할 건데, 저처럼 전용지가 없으신 분들은 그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입을 하셔도 되고, 꼭 요 전용지가 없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드로잉 용지들 있을 거예요. 아니면은 이제 공책이라든지 이런 곳에 정사각형 5cm 정도로 이렇게 그리셔가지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종이를 잘라서 쓰셔도 되고, 꼭 5cm가 아니라 난 더 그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큰 곳에 이제 자유롭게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꼭 필요한 거 있죠? 펜, 그리고 연필. 요거는 뭐 사비 연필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 투비 연필이 있거든요. 그렇게 쓰시고 요거는 찰필이라고 하는 도구인데 연필 선을 좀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요 찰필 없으시면 면봉 아니면 이쑤시개에 키친타올을 이렇게 싸셔서 이렇게 푸셔도 돼요. 그리고 이게 딱 기본 재료 도구이기는 한데 요 흰색 색연필은 검정이랑은 다르게 하이라이트라고 해서 어두운 부분에 좀 밝게끔 이렇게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 그 외에도 여러분들께서 쓰실 수 있는 거는 되게 다양해요. 이렇게 컬러펜 중에서도 젤펜, 화이트 젤펜 좀 많이 쓰고요. 그다음에 반짝이 펜, 여기 골드가 있기는 한데 저는 지금 옆에 없어서 이렇게 반짝이 펜 같은 거 쓰셔도 되고, 요 펜도 01이 있으면 또 이렇게 브러쉬 펜 같은 것도 있긴 한데 얘가 없으면 다이소에 가시면 이렇게 제노펜이라고 하는 조금 두꺼운 펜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면적이 넓은 거 칠하실 때 유용하니까 하나 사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인펜이라든지 색연필, 그리고 이렇게 뭐 마카펜, 이런 마카펜 있으시면 마카펜 쓰셔도 되고, 다양하게 이제 부가적인 것들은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쓰시면 되고, 일단 기본 도구는 요 정도. 종이펜, 연필, 찰필, 아니면 종이펜, 투비 연필, 면봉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첫 번째 날 챌린지 하는 방법을 좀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저는 이제 이렇게 crescent moon이라고 하는 패턴을 그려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 그리는 거를 보시고 요거를 이제 변형을 하시면 돼요. 요거 하나 그리시고 변형된 거 하나 그리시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변형된 것만 올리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그냥 기본 패턴만 같이 따라 그리셔도 되고, 조금 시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tangleation이라고 해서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crescent moon이라고 하는 패턴을 먼저 그려볼 건데, 이 패턴은 우리가 기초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젠탱글 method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시간 있죠. 내가 이 시간에 이 젠탱글을 그리게 될 수 있는 시간에 대한 감사를 먼저 하시고, 약간 명상 같은 거 하셔도 좋아요. 그다음에 테두리, 모서리에 점을 찍고 테두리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안에다가 이제 스트링을 그리기는 하는데, 저희는 이제 기초 패턴 이제 가볍게 그릴 거라서 스트링은 생략을 하고 여기에다가 바로 패턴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crescent moon 같은 경우에는 이 선을 나가야 된다 이것도 아니고 꼭 이 안에만 그려야 된다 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나가셔도 되고 안 나가도 되고, 난 이 안에만 그릴 거다 하시는 분들은 안쪽에만 그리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달의 형태를 먼저 그려주시고 색을 칠해줍니다. 여기서 중간중간 간격을 조금 띄워서 다시 한번 반달의 형태를 쭉 그려줄게요. 네, 이렇게 반달의 형태를 다 그려주었으면은 여기다가 오라라고 하는 이 기존 선 바깥으로 테두리를 한씩 둘러줄게요. 자, 지금은 한 겹씩 둘러주고 있는데 얘가 이제 계속 반복하다 보면 옆에 있는 테두리하고 부딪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한 개씩, 두 개씩 오라를 계속해서 쌓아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실 때 지금 이렇게 폭이 넓었다가 좁아졌죠? 근데 이렇게 돼도 괜찮습니다. 간혹 이렇게 이제 폭이 안 맞거나 넓이가 다르거나 삐뚤어지거나 이럴 때 좀 많이 절망을 하시기도 하는데 괜찮습니다. 우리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손이 가는 대로 그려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렇게 좀 많이, 많이 그려서 이렇게 뭉쳐있고 많이 그려져 있는 그런 패턴들을 봤을 때 어디서 내가 잘못 그렸는지 잘 티가 안 나기도 해요. 그래서 너무 이 선들에만 집중을 하셔서 그냥 그리시면 되고, 틀렸다, 망했다, 아니면 잘못 그렸다 이런 건 없으니까 저희가 힐링을 하려고 잠깐이라도 그림을 그리면서 쉬려고 왔기 때문에 너무 그림에 대한 압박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잘 그리세요, 예쁘게 그리세요, 무조건 그리세요, 이거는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그냥 같이 그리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지금 붙었죠? 그리고 여기도 위에 올라왔잖아요. 한번 여기는 그대로 그 방향 따라서 계속해서 한번 쌓아볼게요. 여기도 지금 먼저 그린 선에 부딪혔잖아요. 그러면 이쪽 뒤에 계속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서 건너뛰고 이렇게 그려줬어요. 그래서 이거를 뒤로 그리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그리다 보면 이제 여기까지 왔죠? 이렇게 내려오고 여기에서도 한 번 더. 자, 이렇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다 둘러줬어요. 한 바퀴씩. 그쵸? 다 막혔죠? 더 이상 이제 여기에서 이제 구멍이 나서 이렇게 되는 그런 현상은 없고 이 안쪽을 채워줄 건데 여기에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지금 우리가 이 위에 그냥 그대로 쌓았던 방식대로 쌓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 모양 있죠? 통으로 된 이 모양, 이 모양 따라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 자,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 지금 처음에 그렸던 요 무당벌레, 무당벌레처럼 생겼다고 좀 많이 표현을 하긴 하는데, 요 반달 모양 있잖아요. 요 반달 모양을 다시 여기에 생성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요 반복되는 작업을 이 안쪽에 넣어주셔도 돼요. 근데 여기에서도 이 반달의 모양을 이렇게 그려도 되지만, 요런 모서리 있죠. 이렇게 그리셔도 괜찮습니다. 따로 만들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부채꼴 형태로 만드셔도 되고 또 반달 형태로 만드셔도 되고 이 변마다 여기 여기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내 마음대로 그냥 몇 개만 넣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되게 방법이 많아요. 얘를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기 때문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처음 모양 그대로 이렇게 계속 쌓으셔도 되고 이 통 모양으로 테두리를 계속 반복해서 그리셔도 되고 또 지금 여기 반달 모양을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하면서 쌓아가셔도 돼요.
그렸으면 다시 위쪽으로. 자, 여기서도 그리실 때 저는 지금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있잖아요. 저는 이게 사실은 오른쪽으로 그리면 조금 불편하기는 해요. 그래서 왼쪽으로 그리는 게 좀 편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이 방향 있잖아요. 방향을 내가 편한 방향이 있어요. 그리기 편한 방향. 이걸 찾으셔가지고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쪽이 조금 불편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불안정하게 좀 그려지는 그런 경향이 좀 많이 있는 편이기는 해요. 자, 여기에서도 지금 보시면 여기 중간에 삼각형처럼 이렇게 생겼죠. 이 모양 따라서 그냥 오라를 계속 이렇게 삼각형의 형태로 뾰족하게 그리셔도 됩니다. 저는 계속 그냥 이 상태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다 보면은 이렇게 튀어나가는 <laughs> 부분들이 또 생기기도 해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너무 좁으니까 이렇게 삼각형의 형태로 색을 칠해주셔도 되고, 이거는 이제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crescent moon을 좀 만들어 봤고, 이제 명암이라는 걸 넣을 거예요. 그래서 입체감을 좀 표현을 해줄 건데, 이게 넣는 것과 안 넣는 거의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안 넣은 상태이고, 보통 얘 같은 경우에도 명암 넣는 방법이 되게 다양하기는 한데, 보통 선이 많이 모인 곳에 넣기는 해요. 그래서 이 부분, 여기 지금 우리 경계 있죠? 끊어서 그렸던 그 경계 부분. 연필을 눕히셔가지고 이렇게 살살만 이렇게 칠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살필이나 면봉으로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면은 약간의 입체감이 또 생기기도 하고, 이거를 이제 좀 만약에 길게 더 쭉쭉쭉쭉 했다 하시는 분들은 소라빵처럼 또는 번데기처럼 이런 느낌이 나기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또 그려주신 다음에 우리는 이게 안쪽에 또 그렸잖아요. 그래서 안쪽에 좀 쑥 들어간 느낌 좀 주려면 여기 테두리 부분 라인 따서 안쪽으로 펴주세요. 그래서 약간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필압을 조정하셔서 가운데만 볼록 튀어나오고 안쪽에는 좀 들어간 듯한 효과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입체감이 좀 생겼죠? 자, 이렇게 다 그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인, 서명 꼭 하시고, 자, 요 패턴을 기준으로 제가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공유를 만약에 드렸어요. 오늘 이렇게 드리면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tangulation을 하시는 거예요. tangulation을 이 선, 요 crescent moon의 패턴을 인용을 해서 창작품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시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만 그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냥 매일 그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렇게만 그리셔도 될 것 같고, 조금 여유가 되시면은 이제 tangulation 하나 더 내가 창작을 해서 이제 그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패턴을 인위적으로 따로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 기존에 하셨던 분들은 tangulation 위주로 하시는 게 조금 더 연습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렇게 점을 찍고 테두리를 좀 그려준 다음에, 자, tangulation이 뭐냐면 기존에 있는 패턴의 선을 선이나 면이 될 것 같죠? 그러면 선이나 면이나 이런 부분들을 변형을 하거나 없애거나 아니면 제거하거나 아니면 추가를 하거나 이렇게 하시는 게 tangulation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모양을 전체적으로 바꾸셔도 되고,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하는 tangulation 중에 하나가 뭐냐면 crescent moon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달의 형태를 이렇게 지금 반달을 그렸잖아요. 이렇게 세 개를. 그래서 일단 얘를 좀 칠해줄게요. 그리실 때에는 요 손 있죠. 왼손을 종이를 돌려가면서 이렇게 오른손은 가만히 있고 왼손으로 종이를 돌려가면서 위치를 변경해서 손이 좀 편하게 그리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얘가 손이 지금 종이는 가만히 있고 위쪽 부분을 그리고 싶은데 손을 이렇게 돌리거나 이렇게 틀어서 하게 되면은 손목이 아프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선이 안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종이를 돌려가면서 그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렇게 crescent moon의 형상을 먼저 반달을 그렸다면은 여기 이제 오라가 계속 반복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라를 지금은 여기 보시면 지금 전체적으로 떨어져 있잖아요. 이 끝이 벌어져 있는데 얘를 끝을 이렇게 모아서 이 모양을 반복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몰려 있죠, 선이. 그래서 얘를 조금 더 크게 크게 확장을 하시게 되면 얘는 crescent moon의 tangulation으로 꽃을 한 송이 이렇게 만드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가 조금 더 허전하다 그러시면은 이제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색을 좀 더 입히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 crescent moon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tangulation을 좀 꾸며주는 요소로 활용을 하기도 해요. 이렇게 선이 다 하시면 조금 색을 칠해서 모양을 좀 다듬어 주셔도 돼요. 자, 이런 느낌으로 하셔서 저는 선을 하나 이렇게 꽃처럼 빼보겠습니다. 얘를 지금 제가 3개를 시작을 했는데 조금 범위를 넓혀서 4개나 5개로 하셔서 더 많은 꽃잎을 생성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tangulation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꼭 저랑 이제 뭐 똑같이 하셔도 상관없고 얘만 그리셔도 되고 좀 많이 하셨던 분들은 이제 tangulation 위주로 올려주셔도 되고 뭐 한 장을 그리건 두 장을 그리건 10장을 <laughs> 그리건 그건 이제 본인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얘도 간단하게 한번 명암을 넣어줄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중간중간에 이 연필선만으로도 색을 칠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색을 칠해서 조금 포인트를 꼭 명암이 아니더라도 그냥 색을 요 연필선으로 색을 넣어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저는 가볍게 tangulation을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는 이제 기본 패턴하고 tangulation하고 해서 저는 두 개씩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검정색인 줄 알고 했는데 이제 파란색이 됐네요. 네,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되고, 이런 부분들 채색하실 분들은 채색까지 하셔서 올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1일차에는 가볍게 한번 손 푼다 생각하시고 crescent moon 연습해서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오늘부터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젠탱글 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